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은 투자나 수익사업을 위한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복을 받아 열방 가운데 증거가 되고 많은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증인으로 쓰임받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땅은 물리적으로는 근동지방에 위치한 팔레스타인 지역입니다. 우리는 이 땅이라고 하는 대상을 뜻으로 읽게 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터전, 은혜의 공간, 혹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시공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적인 것이든 관계적인 것이든 시간이나 공간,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들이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기회였고 은혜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근심을 겸하지 않은 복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에게 허락된 터전을 잘 가꾸고 유지하고 관리하는 지혜에 대해 오늘 말씀은 들려줍니다. 십삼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하는 그의 명령들을 착실히 듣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면 주님께서 당신들 땅에 가을비와 봄비를 철따라 내려주셔서 당신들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착실히 듣는다는 것은 귀로만 듣거나 듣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들은 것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뜻을 정해 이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행동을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은 순종하고 하나님을 더 잘 알아가기 위해 듣고 배워야 믿음의 진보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어그러진 마음으로 말씀을 분석하고 비뚤어진 시각으로 말씀의 선포자를 바라보는 사람은 어리석음에 사로잡히거나 진리에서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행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행위의 전제 조건으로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의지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학자들은 온 성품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것을 온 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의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받아주십니다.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육체적인 활동이면서 또한 영적인 활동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행위를 통해 우리의 영혼은 성장하고 자라가게 됩니다. 눈으로 보이는 세계를 넘어 영적 세계에 대한 통찰력도 자라고 영혼의 힘으로 현실의 문제를 넘어서고 미래의 것을 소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 마음이 순전하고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고 중심이 하나님께로 모아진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진심으로, 이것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영어로 마음은 하트라고 부르지요. 히브리인 관점에서 마음은 인간의 모든 존재의 가장 중심부를 가리킵니다. 우리의 존재를 구성하며 생각과 의지, 감정이 일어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진심으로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드림이면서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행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을비를 주시고 봄비를 철따라 주십니다. 씨앗을 뿌릴 때 비가 내려서 싹이 트기하고 곡식이 추수하기 전에 이삭이 피고 잘 익는 과정에서 또 비가 내립니다. 부족함이 없고 근심됨이 없습니다. 포도주와 곡식을 거두게 한다는 것은 근심을 겸하지 않은 복을 받아 누린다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키고 싶은 축복의 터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여기는 물질적 기회와 관계적인 것, 여러분에게 소중한 가치들이 있을 것입니다. 잘 누리고 지키고 근심을 겸하지 않은 복을 받아 누리고 싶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귀 기울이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내며 주님을 섬기고 따르는데 순전함과 한결같음으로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열심이 자라게 하소서. 예전에 알았던 것도 배웠던 것도 다시 읽고 다시 듣고 또 배우면서 일상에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소서. 이 세상에는 마음 두어야 할 것, 신경 쓰고 돌봐야 할 것들이 너무 많지만 모든 선택과 삶의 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온 교회 예배자로 나오는 성도들은 신령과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기쁨을 알게 하소서. 예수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지고 시시때때로 예수를 찾고 부르고 의지하면서 일상의 작은 일도 은혜로 처리하게 하소서. 선한 목자의 지팡이와 든든한 팔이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들의 삶에 울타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